안녕하세요, 샐리입니다. 게임의 목표는 대부분 적을 물리치거나 아니면 끝까지 생존하거나 또는 점수를 달성하는 등의 목표들이 있는데요. 오늘 알려드릴 게임은 조금 다릅니다. 게임의 이름은 바로 카로시입니다. 카로시의 클리어 목적은 바로 죽음. 일반적으로 이런 가시가 있으면 다른 게임에서는 피해야 하겠지만 카로시에서는 다가가서 죽어야 합니다. 과로한 업무에 시달리던 주인공이 죽고 싶어 한다는 것이 게임의 스토리지요. 게임의 이름인 카로시를 번역하면 과로사가 된답니다. 등장인물로는 주인공인 카로시, 그리고 여자친구와 상사가 있으며 여자친구에게 다가갈 때에는 하트와 함께 버프가 생기고 상사에게 접촉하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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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와 함께 주인공이 힘들어합니다. 물론 이마저도 함정입니다. 죽어야만 하는 거면 게임이 너무 쉬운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악랄한 게임은 상상도 못할 함정들이 가득합니다. 예를 들어 잠깐! 이 뒤로부터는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영상을 스킵해주세요. 영상은 5초 뒤 다시 시작됩니다. 5, 4, 3, 2, 1. 마우스를 발판으로 사용한다던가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한다던가 키보드의 특정 키를 눌러야만 죽는다던가 하는 매우 다양하고 어려운 함정들이 이 게임의 재미 요소가 되는 거죠. CD를 넣어야 클리어되는 스테이지도 있다니까요. 카로시의 시리즈는 총 6가지로 PC 버전 3개, 플래시 버전 2개, 모바일 버전 1가지가 있답니다. 안드로이드는 이유는 모르겠으나 출시 이후 스토어에서 내려간 상태네요. 죽어야만 하는 게임 카로시. 하지만 게임의 진짜 주제는 죽는 것은 결코 즐겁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게임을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걸까요? 퍼즐을 좋아하는 분들께서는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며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샐리였습니다. 안녕!